안녕하세요. 에스테반 김입니다. 제 스페인어 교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que와 cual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스페인어를 시작하시고 학원을 다니셨던, 독학을 하셨던, 그런데 학원을 다니신 분들도 불구하고 que와 cual의 차이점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아직도 많이 헷갈려 하십니다. 이게 왕초보라 초보에서 정확히 제대로 안 배우고 가시면은 나중에 많이 헷갈리십니다. 그냥 문장 문장을 외워서 밖에 할 수 없는 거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은 시작하기에 앞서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성은 무엇입니까? 이거를 한번 스페인어로 말씀해 보십시오. 몇 개월 하신 분은 당연히 아셔야 됩니다. 차이점도. 자, 제가 뭐 짐이나 학원이나 뭐 스페인이나 뭐 중남미에서 현지에서 가입하러 갔어요. 그러면 여러분의 이름하고 성하고 핸드폰하고 이런 데이터들을 줘야 됩니다. 가입하기 위해서. 그러면 거기서 물어볼 텐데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Cómo se llama usted? 이렇게는 잘 질문 안 합니다. 물론 해줄 수도 있고요. ¿Cómo se llama usted은 여기서는 llamarse 동사를 씁니다. Llamarse. 그러면은 이게 직역하자면 불러주는 겁니다. 그러면 당신을 어떻게 부르나요? 이런 개념으로, 이런 뉘앙스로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당신의 이름을 물어보는 겁니다. 근데 이게 백 퍼센트 한국말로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번역이 되지만은 백 퍼센트 그런 뉘앙스는 아니라는 거죠. 당신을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부릅니까? 이런 뉘앙스가 포함된 것입니다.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그러면은 다른 의미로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그러면은 que를 사용할까요? Cual을 사용할까요? 당신의 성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핸드폰 번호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que는 한국에서는 무엇으로, 무엇으로 번역이 많이 됩니다. 그죠? 무엇, 무엇이냐, 뭐냐, 뭐 다 같은 의미죠. 그리고 이 cual은 어느, 그죠? 어느 것, 뭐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됩니다. 그러면은 한국말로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또는 너로 대한다면은 너의 이름은 뭐니? 너의 핸드폰 번호는 뭐니? 할 때 이 뭐니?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이 que로 많이 사용하신단 말이죠. 왜? Que를 무엇이라는 질문으로 배우셨기 때문입니다. 스페인어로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이런 가입하는 데서 대부분 이렇게 물어봅니다. Cual, 어느, 한국말로 어느 것. 하지만 이게 무엇이라는 뜻도 됩니다. 한국말로 번역하자면 Cual es su nombre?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Cual es su nombre? 또는 너의 이름은 tu nombre. Nombre가 스페인어로 이름입니다. 당신의 성은 무엇입니까? 그죠? 나의 성은 김입니다. 그러면은 Cual es tu apellido? 그죠? 당신의 핸드폰 번호는 무엇입니까? Cual es tu teléfono? Cual es su teléfono? 당신의, 너의 따라서, 그죠? Tu 또는 su. 하지만 여기서 cual을 씁니다. 근데 한국어로는 뭡니까? 뭐야? 너로 대한다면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그런데 cual을 사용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Qué es tu nombre? 왜 그 뭐냐를 한국어로 그 뭐냐를, 그죠? 한국말을 직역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qué로. 왜? 이 qué만 여러분이 무엇이라고 배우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cual도 무엇이냐로 이렇게 됩니다. 한국말로. 상황에 따라서. ¿Qué es tu nombre? 이게 아니라는 거죠. 이 qué와 cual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스페인어로 읽어보겠습니다. Para diferenciar qué e cual en preguntas, qué se usa para preguntar por definiciones o información general, mientras que cual se usa para preguntar por una selección específica de un grupo conocido o implícito. 번역하자면 질문에서, 그죠? 이 액센트가 있는 건 질문에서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게 스페인어 질문은 앞으로 뒤로 다 있습니다. cual도 마찬가지고 액센트 아에다 찍어주셔야 되고요. 그러면 질문에서 qué와 cual을 구분하기 위해 qué는 정의 또는 일반적인 정보를 묻는 데에 사용되는 반면 cual은, cual은 알려진, 알려진, 중요합니다. 알려진 또는 암시된 그룹에서 특정 선택을 묻는 데에 사용됩니다. Qué를 먼저 보겠습니다. Se usa para preguntar por la naturaleza, tipo o identidad de algo. 번역하자면 어떤 것의 성격, 유형 또는 정체성에 대해 질문할 때 사용합니다. 두 번째, se usa cuando no hay una lista o grupo específico de opciones. 특정 목록이나 옵션 그룹이 없을 때 사용합니다. 예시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스페인말로 ejemplos. ¿Qué quieres? 번역하자면 넌 뭘 원하니? 그죠? 이인칭이니까 넌 뭘 원하니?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이인칭 단수기 때문에 스페인어에서는, 그죠? 이 tú라는 단어를 생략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넌 뭘 원하니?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한국말로는. 왜? 이 원하다에, 그죠? 이인칭이 될 수도 있고 삼인칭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qué를 사용했습니다. ¿Qué es esto? 그죠? 질문이 이건 뭐니? 입니다. 이건 뭐니? 한국말로. 그래서 qué를 사용했습니다. ¿Qué libro estás leyendo? 어떤 책을, 그죠? 어떤 qué, 어떤 책을 읽고 있니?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Cuál es esto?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cuál을 쓰시면 안 되고요. ¿Cuál libro estás leyendo? 이렇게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계속 예시를 보고 cuál도 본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Cuál을 보겠습니다.
Se usa para preguntar por una elección entre varias opciones conocidas o implícitas. Opciones conocidas o implícitas. 그래서 알려진, 중요하죠? 알려진 또는 암시된 여러 옵션 중에서 선택을 요청하는데 사용됩니다. No se usa directamente antes de un sustantivo. En ese caso se usa que. 번역하자면 명사 바로 앞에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이 경우는 que가 사용됩니다. 중요하죠? 차이점을 알아보기 위해서 저기 예시를 더 보겠습니다. 추가 예시를. 그래서 ¿Qué color te gusta? 이렇게 질문하는 거죠. ¿Qué color te gusta? 이것은 어떤 색이 좋니? 어떤 색이 좋니? 그러면은 이 학원에서 이렇게 가르쳐야 되는데 이 que가 무슨 기능을 하나요? 제가 그 학생한테 물어보니까 자기는 질문할 때 무엇이냐고 물어보면은 que를 항상 앞에다가 먼저 넣어야 된다고 배웠다고 합니다. 어떤 기능인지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는 거죠. 그냥 어떤 거 물어볼 때 이렇게 배우면 나중에 헷갈린단 말이죠. 물론 가르치는 사람도 깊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que가, 그죠? ¿Qué color te gusta? 여기서 que가 무슨 기능을 하나요? 어떤 주어를 좋아하니입니다. 왜? 이 te gusta, 그죠? Gustar 동사. Gustar 동사 앞에 질문이니까 질문 어순은 바뀝니다. 긍정문의 어순하고 바뀝니다. 어순이. 그래서 이 que가 먼저 오는데 이 que가 뭐 다른 얘기를 하자면 어떤 주어를 좋아하니? 주어를 얘기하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은 gustar 동사는 주어가, 그죠? 보통 뒤에 오니까 me gusta, 대상이 주어니까 me gusta, 예를 들어서 el color rojo, 그죠? 그럼 기능상 기능상 주어는 el color rojo입니다. 그죠? 나는 빨간색이 좋아. 대상이 주어가 되니까 이 동사는 gustar 동사는 제 gustar 동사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네, 어떤, 그죠? 어떤이라는 단어는 어느가 될 수 있는 거죠. Cual. 그러면 여기서는 왜 que를 쓰고 cual을 안 써야 되는지는 배워야 되는데 안 배웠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pregunta abierta, 열린 질문이라고 번역이 됩니다. 열린 질문. 그러니까 열린 질문이 뭐냐? 답변이 답변이 모든 색상으로 오픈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모든 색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puede ser cualquier color, 모든 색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열린 질문입니다. 그래서 que를 사용하는 겁니다. 어떤 색이 좋니? 그러면 답변을 보시면은 me gusta el color rojo. 이 el color rojo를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주어를, 대상을. 그래서 질문할 때 이 대상이 또 앞으로 가기 때문에 ¿Qué color te gusta? 어떤 색이 좋니? 열린 질문이기 때문에 내가 그 칼라를 선택하라고 선택권을 주지를 않았습니다. 열린 질문입니다. 밑에 ¿Cuál de estos colores te gusta?
여기서는 cuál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cuál을 사용할까요, 여러분? 번역하자면 이 색들 중에서 이 색들 중에서 어떤 색이 좋니? 그러면은 여기서는 닫힌 질문입니다. 닫힌. Close. 닫힌 질문입니다. 그래서 보여준 색깔 중에, 그죠? Se elige entre los colores mostrados. 뭐 선택권이 닫혀 있는 겁니다. 닫힌 질문입니다. 그래서 표시된 색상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죠? ¿Cuál de estos colores? 여기서도 어떤으로 번역이 됩니다. 한국말로. 여기 que도 어떤으로 번역이 됩니다. 그리고 기능과 어떤 상황인가 이런 것을 아셔야 됩니다. 이거는 왕초보 처음에 초기에 배우는 질문들입니다. Qué, cual. 그리고 이 que란 단어와 cual이란 단어가 문장에서 어떤 기능을 하는지, 어떤 답변을 기다리면서 던지는 질문들인지 초기 때 배우셔야 됩니다, 여러분. 예시 몇 개 더 보겠습니다. ¿Qué estás haciendo? ¿Qué estás haciendo? 그죠? 여기는 haciendo는 gerundio죠. 진행형입니다. 말 그대로 하고 있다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중요한 거, 여기서는 pregunta general, 그죠? 일반적인 질문, sobre la actividad 하는 활동에 대해서. 그래서 일반적인 질문일 때 general, general 일반적인, 그러면 qué를 쓰는 겁니다. 두 번째 예시를 보겠습니다. ¿Cuál de estas actividades está haciendo? ¿Cuál de estas actividades estás haciendo? 그러면은 estás haciendo는 똑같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 ¿cuál de estas actividades? 그러면 여기는 닫힌 질문입니다. 그래서 닫힌 질문, 그죠? Se elige entre las actividades mencionadas. 번역하자면 비공개 질문도 되지만 닫힌 질문입니다. 닫힌 질문, 닫힌 질문, 그죠? 선택권이 close 돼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전에 언급된 활동 중에서 선택하라 이 말입니다. 또는 암시적으로 알거나. 그래서 여기서는 cuál을 씁니다. 그죠? ¿Qué de estas actividades? 이러시면 틀립니다. 그죠? Qué는 일반적인 질문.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성은 무엇입니까? 그러면은 무엇을 써야 하나요? Cuál입니다. Cuál. 그죠? 선택권이 암시적으로 닫힌 질문입니다. ¿Cuál es tu apellido? 자, apellido가 성입니다. ¿Cuál es su? 당신의 성은 무엇입니까? ¿Cuál es su nombre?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Cuál es tu número de teléfono? Tu número, tu número de teléfono 또는 móvil. 스페인에서는 móvil, 중남미에서는 celular, 그죠? 핸드폰입니다. 그래서 tu número de celular, 스페인에서는 móvil이라고 하셔야 됩니다. 영어의 모바일, 그죠? 그래서 이 cuál이라는 걸 씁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이 질문에서는 뭐야? 무엇이니? 무엇입니까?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Qué는 아닙니다, 여러분. 무엇이라고 해서 qué가 아닙니다.